삼성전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반가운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한동안 부진했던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드디어 테슬라의 AI 칩, 자율주행 칩을 추가로 수주했습니다. 자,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부활할 수 있는 결정적인 전환점으로 평가를 해야 되겠죠. 원래 테슬라는 AI5 칩을 TSMC에 전부 맡긴다는 전망이 있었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직접 AI5는 함께 만들 거다라고, 즉 삼성전자가 테슬라 물량을 추가로 따냈다는 뜻이죠. 뭐 그뿐 아니죠. 그뿐 아니라 테슬라의 차세대 AI6 칩도 이미 삼성과 계약을 맺고 있어서 이제 테슬라 차량에 들어가는 핵심 칩 상당수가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될 예정이라는 거죠. 그동안 이제 삼성 파운드리는 수율 문제로 좀 흔들렸죠. 근데 공정 시작 후에 불량률이 좀 있고 엑시노스 2500도 수율 문제로 퀄컴에 밀리기도 했지만 최근 들어서 이 2나노 공정 수율이 60% 근처까지 회복이 됐고 연말엔 70%가 목표입니다. 그럼 이건 단순한 기술 개선이 아니라 삼성이 이제 첨단 공정에서 다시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의미죠. 이 머스크가 삼성과 손잡은 이유는 단 하나죠. 하나인데 AI5 칩 과잉 공급을 확보해 보겠다. 즉, TSMC만 믿기에는 좀 공급이 불안하니까 삼성의 라인을 미리 잡아두는 선점 전략을 한 거죠. 이건 저희 증권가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이 다 예상했던 부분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현재 첨단 이 칩을 만들 수 있는 기업이 TSMC, 삼성, 인텔 세 곳뿐이잖아요. 그럼 TSMC는 이미 주문이 폭주했어요. 폭주 상태고, 인텔은 아직 실물 경험이 좀 부족하고, 그러면 남은 카드는 삼성전자다. 게다가 TSMC가 2나노 생산 단가를 50% 올리면서 이 가격적인 경쟁력 측면에서 삼성이 더 유리해진 거죠. 어쨌든 이런 호재 상황 속에서 삼성 파운드리가 신뢰를 회복하고 또 2026년에 완공될 미국 텍사스의 테일러 팹에서 이 테슬라 AI 칩이 생산이 본격화될 예정이기 때문에 2026년까지 중장기 모멘텀이 분명합니다. 이런 삼성 파운드리 이제 진짜 반등의 날개를 폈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삼성전자 차트 보실 텐데요. 최근에 상승이 제한됐던 이 움직임, 연속된 좀 하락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자, 10만원 돌파를 앞두고 이런 변화가 나타나다 보니까 이런 안에서 추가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이런 불안감 때문에 아무래도 우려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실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여러분들이 이 불안한 마음이 기대감으로 바뀌실 수 있게끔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 자, 장전에 고생하고 있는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꼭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는 이제 표면적인 이유는 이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우리가 앞으로 방향성을 가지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실 수 있겠죠. 자, 첫 번째로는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에 대한 이 부분, 그리고 이 AI 거품론으로 인해서 이 변동성들이 좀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이슈가 주가 급락을 계속적으로 만들어낼 만한 이슈는 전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살펴보고 준비를 하겠지만 계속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에이펙 정상회담을 앞두고 우리가 협상 이전에 유리한 고지를 취하기 위해서 의도적인 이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 에이펙을 앞두고 이제 협상 이전에 자신들의 위치를 더 유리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이런 정치 싸움을 한다는 거죠. 이 협상안을 가지고 확정짓는 구간에 있어서 우리가 정상회담에서 확인을 지었을 때 이런 재료를 토대해서 오히려 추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예상을 할 수 있겠고요. 우리나라가 한국과 미국 간의 정상회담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이야기가 있는데, 어제 또 이재명 대통령이 엊그제죠. 자, 에이펙 정상회담 이후에 협상이 마무리될 수 있는 또는 지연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우려감을 키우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협상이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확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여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에 대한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상승의 재료로서 확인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AI 거품론에 대해서 언급을 좀 드리고 싶은데, 특히나 그동안에 이제 닷컴 버블이라든지 이 버블 사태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었죠. 그럼 움직임이 제한되는 건 아닌가, 이런 불안감을 키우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죠. 이런 불안감을 키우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주가가 좀 주춤할 수 있었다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이 증시 관련해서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버블에 대한 부분이 이때는 어떤 상황이었어요? 이 버블이라고 불렀던 이유가 이 내재된 가치가 다시 수렴이 되면서 다시 한번 급락이 일어나는 부분들이 있었다. 내재 가치 수렴에 의해서 하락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버블이라고 불리는 건데, 자, 지금의 움직임은 자, 정반대의 움직임이다라는 거죠. 전혀 다른 움직임. 그래서 이 실적이라든지 자, 가치라든지 가치된 이 내재된 가치가 이 뒷받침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이전에는 그랬다고 한다면 현재 구간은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실적이 뒷받침되면서 실적에 기반해서 우상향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탄탄하게 물량을 소화해 가면서 자, 상승과 자, 하락을 계속 반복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 그러면 곧바로 급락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단기적인 변동성은 일어날 수 있겠지만 우상향하면서 자, 추세를 계속 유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단기적인 변동성이 오히려 우리에게 자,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실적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재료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계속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어제 삼성이 표준이 됐다라고 하면서 740조 시장의 파격 전망에 대해서 확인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보시면은 삼성이 스페이스X와 위성용 AI 칩 개발에 있어서 자, 스페이스X와 위성용 AI 칩에 대한 부분 함께 공동 계약한다는 얘기가 있었다. 그리고 삼성 테슬라의 밀월이 가속이 되면서 AI5 칩도 생산을 한다. 이슈를 이미 발표를 했었죠. 우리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이런 계약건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계약건들에 대해서 계속돼서 자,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나 자, 디램 공급 부분에 대해서 쇼티지 부분이 아무래도 가속화되면서 이 장기화되면서 삼성전자의 예약 구매 행렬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3분기 디램 가격, 4분기 디램 가격에 대해서 30% 가격 인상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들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고 했을 때 이미 3분기 어닝 발표가 있었고, 자, 12조 규모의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자, 38%, 8.1% 급증한 이런 실적 발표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끝이 아니라 우리가 4분기 그리고 26년도로 이어지는 이 폭발적인 실적 성장으로 연계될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기대감이 형성될 수가 있겠죠. 자, 주가라고 하는 게 결국은 실적이 선반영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미래의 가치를 끌어와서 주가에 반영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과연 26년도가 고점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변동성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자, 27년도, 28년도까지는 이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예상치가 확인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8년도까지 거를 뭐 땡겨와서 이런 가치 부분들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남아있다. 그래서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는 건 이런저런 또 이슈들이, 잡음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뭐 특히나 원달러 환율에 대한 부분이 자, 1,400원 이상의 1,430원까지 오르다 보니까 이런 변동성 때문에 이 움직임 안에서 또다시 이제 불안감을 좀 키우고 있지만 결국은 이제 APEC 정상회담 그리고 FOMC에 대한 일정이 코앞으로 또 다가오기 때문에 이 일정에 따라서 추가적인 재료를 자, 노출시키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국과 미국 간의 이 정상회담을 통해서 이러한 부분들 협상에 있어서 빠르게 마무리된다라고 했을 때 환율이 올라가고 있지만 빠르게 또 안정화를 찾아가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죠. 자, 수급적인 부분을 판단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상승을 가리키고 있는 흔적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의 외인 보유 수량을 좀 보시면은, 자, 좀 짧은 기간으로 전일 당일 보시면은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자, 외국계 증권사가 찾아오고 있는 모습을 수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물론 매도를 하고도 있죠. 그런데 긴 기간으로 보시면은, 자, 10일, 자, 20일, 40일 이렇게 보시면은, 자, 40일 정도로 봤을 때 결국은 자, 모건스탠리, JP모건 서울 등 모든 외국계 증권사들이 물량을 높은 구간에서도 윗 구간에서도 계속적으로 물량을 담는다라는 건 이들도 더 가격이 자, 오를 것을 예상하고 있다. 자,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당장 오늘장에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11선을 이탈하는 움직임, 21선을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구간만큼은 지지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타점을 잡아야 되겠습니다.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요. 자, 미리 여러분들 함께 하셔가지고 효율적인 대응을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8362-6554번으로 자, 삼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전부 자, 매수와 매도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빠르게 삼성이라고만 남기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되겠고요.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자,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문자를 보내셨는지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삼성이라고 남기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자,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전부 다 자, 문자로 공유를 드릴 테니까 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주가 흐름과 수급 구조를 면밀하게 좀 살펴보셔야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는 게 뭐냐면은 이제 고점 아니야. 자, 주가 빠지는 거 아니야. 전량 매도하고 떠나야 하는 건 아니냐라고 질문을 계속 받고 있는데 주주님들, 자, 차트만 들여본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이 흐름은 단순한 고점쇼가 아니라 공포 속 매집 구간에 더 가깝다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장에 이제 불안감이 커질 때 삼성뿐만 아니라 이 세력들은 다른 종목을 우리가 봤을 때도 어떻게 하냐면 세력은 항상 조용히 물량을 모읍니다. 우리 지금 삼성전자의 수급 패턴이 딱 매집의 구간이라는 거야. 고점이 아니야 라고 개인이 매도라는 동안에 이 외인과 기관은 그 물량을 고스란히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겁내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 언제 떨어질지 모르겠다. 나 지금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고민하고 있는 우리 주주님들 있으시다고 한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자, 굳건한 의지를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하셔야 될지 기준과 원칙을 매매 전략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우리 주주님들이 좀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자, 누르는데 자, 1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자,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아시겠지만 삼성전자가 자, 중간중간마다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5일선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지금 98,400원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5일선을 지지한 듯한 흐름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면밀하게 보면은 아랫꼬리가 달리기도 하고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흐름만 본다라고 했을 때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게 있죠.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주가를 컨트롤하는 이 외인은 결국은 이 주가를 이 아래로 끌어내릴 생각은 없기 때문에 결국은 조정을 주면서 더 싼 가격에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점이었던 99,900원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런데 지금 제가 시간 오전 10시, 11시 가고 있는데 지금 이 구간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전일 대비 조정을 받을 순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가격 그 자체가 아니라 지금 이 외인들의 수급, 이 방향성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도 우리 삼성전자 이 전을 본다고 하더라도 7월달 88,000원을 터치를 했을 때 이 고점 구간을 본다라고 했을 때 정말 같은 패턴으로 움직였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주주님들도 아시겠지만 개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는데 외인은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으므로 주가가 49,900원까지 내려갔거든요. 근데 지금 그 물량을 누가 매집을 하고 있어요? 주주님들 다 개인은 팔고 있는 상황인데 외인은 계속해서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결국 이 구간 단기 고점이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 단기 고점이 아니라 최소 중장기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핵심 시그널이 될 겁니다. 이 말인 즉 가격 조정 구간이 아니라 건강한 추세 유지 과정이다라고 볼 수 있고 절대적으로 전량 매도해서는 안 된다는 판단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주주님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단기적인 지지선, 삼성의 단기적인 지지선은 97,000원대, 97,000원에서 96,000원 후반대가 중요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다. 근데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담고 있는 구간이기도 해요. 매입 단가와 단기 이동 평균선이 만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결국에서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강한 매수 방어가 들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대형주 특성상 속도감 있는 반등보다는 결국에는 시간을 좀 들여서 시간 조정을 동반한 점진적 상승으로 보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항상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삼성전자 제가 항상 받는 질문이 나오거든요. 조정 나올 때 계속 매수해도 되지 않나요? 올라갈 거면 매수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데 우리가 이 구간에서 무리하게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지지선 근처에서 비중을 어느 정도 조절할지 미리 전략을 세워놓고 이 흐름에 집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시장에서 가장 나타났던 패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자, 지금 수급 흐름을 좀 봤을 때 수급 흐름을 볼게요. 자, 흐름을 좀 보면 분봉 차트를 보시면 장 초반에는 좀 매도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후 들어서는 프로그램 매수 전환으로 바꾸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흐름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는데 이 외인들이 오전에는 매도를 하다가 오후에는 매도로 바꾸는 흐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오후에는 매도 흐름이 나오면은 나중에 외인들이 다시금 사들인다는 거죠.
장 마감을 그런 식으로 시킨다는 거예요. 매번 이렇게 이어져 왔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 자리에서 흔들림에 불안해하지 말고 자, 결국 수급 전환 타이밍을 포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급 흐름을 꼭 보면서 실전 타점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삼성처럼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은 기술적으로 진입 매도 타이밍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기술적 지표가 아니라 자, 외인과 자, 기관의 매매 전환 시점이 언젠지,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는 언제쯤 전환되는지, 그리고 파생상품 시장의 포지션은 언제쯤 바뀌는지 이걸 하나하나 입체적으로 다각도로 살펴봐야 합니다. 단순 차트만으로는 자, 실시간 파악이 어렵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타점을 받아보시면 훨씬 더 수월해지시겠죠. 그러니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수급이 움직이는 순간을 잡아내야만, 그 시그널을 잡아내야만 우리가 파동 초입에 올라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제 개인 연락처죠. 자, 010-8362-6554번으로 삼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 구간에서부터 어떠한 타점, 그리고 어떻게 리스크를 줄이고 최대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자, 가장 중요한 거 익절 타점이죠. 얼만큼의 비중을 덜어내고 얼만큼의 비중을 가져갈지, 제가 자, 여러분들께, 주주분들께 지금 가격대에서 얼마만큼의 비중을 덜어내고 얼마만큼의 비중을 가져가야 되는지, 자, 타점과 전략을 본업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주주분들을 위해서 자, 문자로 자, 공유를 드릴 거고요. 제가 문자로 공유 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딱 이 영상을 보내드린 다음에도 몇 분 있다가 삼성전자의 주가는 바뀔 수가 있고요. 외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자, 매수와 매도가 계속 전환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자, 문자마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기 위해서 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눌림이 온다라고 한다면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께 눌린 타점 가격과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지 그 시그널을 잡아서 자, 공유를 드릴 겁니다. 지금 너무나도 중요하고 시급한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이 <laughs> 불쌍한이 아니죠. 이 대급락을 맞이하기 전에 분명히 빠져나오셔야 되잖아요. 이 대시세가 왔을 때, 확인이 됐을 때, 물밀듯이 내려갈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실패를 거듭해서 몇 년간 물려 계시지 마시고, 자, 이 끔찍한 상황을 다시 한번 겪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고점에서 정확히 타점을 잡아서 자, 빠져나올 수 있도록 자, 이끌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누르시고 자, 위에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만큼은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정말 중요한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재로서 외인들의 보유 지분율이 대략 56%가 넘어가고 있는데, 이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일 때마다 외인들의 지분이 항상 55% 이상으로 올라가거든요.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즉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대략 52% 정도 됩니다. 52포인트인데 이 삼성전자가 강세를 보일 때마다 55%포인트 이상으로 외국인 지분이 올라왔다라는 거를 감안을 해보면요. 앞으로 대략 몇 포인트예요? 자, 3포인트 정도는 매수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추가 유입 여력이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게 항상 중요하다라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왜 중요할까요? 자, 과거에도요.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3%씩 늘어날 때마다 주가가 자, 어떻게 돼요? 자, 일단은 지금 49,000원대 이후로 그리고 나서 자, 5만원, 5만원 초반 지금까지 99,000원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외국인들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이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삼성전자는 단순한 시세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value re-rating으로 나가는 패턴이 자, 반복해줘서 우리가 그토록 외치는 자, 10만 전자 당연히 그냥 넘고요. 제가 봤을 때 3%포인트 여력으로만 해도 결국은 자, 15만 전자 정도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렇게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자, 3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의미가 정말 크다. 지금 의미가 너무 큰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면 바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제기를 했지만 실제 흐름은 어때요? 결국에는 99,900원까지 자, 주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 규모가 사실 실적 이후에 대형 외국계 증권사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 규모가 크지 않아서 우리 삼성전자에게 미칠 영향이 클까요? 라는 질문도 제가 받고 있어요. 근데 크지 않더라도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라는 거에 자, 큰 의미를 두셔야 합니다. 결국에는 단기 이벤트로만 작용이 되는 게 아니라 외국인들이 중장기 포지션을 다시 한번 채워넣고 있다라고 해석이 될 수 있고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당연히 이어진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단기적으로 여기가 고점 아니야? 자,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우리가 이 지금으로부터는 자, 앞으로 타점과 어떠한 전략을 갖고 가야지만 이 삼성전자를 보유하면서 이 허비했던 시간들에 대한 보상을 확실하게 자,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을까? 이 타점 전략, 매매 전략을 꼭 가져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전략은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계속 고민하셨던 우리 주주님들, 이 고생하셨던 시간 보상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꼭 확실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동행 계속 해드릴 테니까요. 본업 때문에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삼성전자에 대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기준이 명확하게 없다라고 하신다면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 010-8362-6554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고 자, 삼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리 좋은 것도 직접 먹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자, 산해진미 직접 떠드셔야 되는데 제가 숟가락 들고 자, 넣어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장중후의 실시간 대응이 지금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주가 빠지나 안 빠지나 계속 고민하지 마시고 그 부담, 그 고민 저와 함께 좀 덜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다 정보를 준다는 거야 그러실 수 있는데 저도 정말 주식으로 힘든 시기를 겪었고 돈 많이 잃어봐서 마이너스 통장 찍혀봐서 알아요. 여러분들도 마이너스 통장 가지고 계시면서 정말 많이 힘들어 하셨을 텐데 우리가 연말에는 수익 좀 내셔야죠. 얼마 남아있지 않는, 거의 한 달밖에 남아있지 않은 연말에는 자, 선물도 좀 넉넉히 가족들한테 하시고 또 해외여행도 계획하실 수 있게끔 우리 삼성전자에서 자, 돈 좀 뽑아봅시다. 그래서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누르고 자, 삼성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에서 열심히 준비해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